안녕하세요. 오늘은 21일 프로토 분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경기들 쭉 봤는데 그 중에 진짜 고르고 골라서 괜찮은 경기 일단 두 경기만 골라서 오늘은 한번 픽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LDBC 경기를 보면 알크마르랑 아이엔트호벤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알크마르는 최근에 4승 1패를 하고 있고 호벤은 2승 3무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언오버 배당을 보니까 오버 배당이 지금 한번 나와서 LDBC에서 오버를 기록했고, 또 알크마르가 지금 무배당을 한번 맞고 그 경기에서 3대1로 다득점 경기를 했고, 아이엔트호벤도 마찬가지로 무배당을 지금까지 두 번 받았었는데 두 경기 다 3골 이상을 일단 기록을 했고, 지금 해외 쪽 같은 경우도 오버 배당이 상당히 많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오버가 유력하지 않나 생각을 해서 일단 오버를 이 경기는 가고, 그 다음에 이제 프랑스 리그를 보면 몽펠리에하고 보르도 경기가 있습니다. 일단 몽펠리에 같은 경우는 최근에 2승 3무를 하고 있고 보르도는 1승 1무 3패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몽펠리에 같은 경우에 지금 언오버 동일 배당을 한번 맞고 오버를 기록했고, 또 보르도 같은 경우에 이번 시즌에 무배당 두 번을 받았었는데 그 두 경기 다 양팀 합쳐서 3골 이상을 일단 기록을 했고, 또 지금 국내는 언더가 정배 쪽인데 지금 해외 쪽을 보니까 오버가 또 정배 쪽으로 살짝 돌아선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 마찬가지로 오버가 유력하지 않나 생각이 되어서 일단 두 폴은 알크마르 오버하고 몽펠리에 오버해서 이렇게 한번 두 폴을 오늘은 추천드립니다. 두 폴 하면은 한 2.1배 정도 나오는데 배당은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일단 두 폴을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일단 내일 또 새로운 회차 오면은 괜찮아 보이는 거 한번 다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모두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